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포항 MBC 뉴스데스크입니다. 울릉도를 세계적인 친환경, 관광, 경제 섬으로 만들기 위해 경상북도와 울릉군, 한동대 등이 뭉쳤습니다. 울릉도가 지속가능한 발전을 할 수 있도록 대학 캠퍼스를 만들고 규제를 철폐할 계획입니다. 박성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울릉도. 한때 인구가 삼만 명에 이르렀지만 지금은 만 명이 채 안 됩니다. 전국에서 세 번째로 빠르게 소멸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. 고령화와 인구 유출은 가속화되고 청년층은 찾지 않고 있는 겁니다.
거리에 나가면은 갈 곳이 없고 젊은이들이 즐길 장소가 없다 보니까 일단 젊은이들은 다 떠나고.
울릉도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경상북도와 울릉군, 한동대 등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. 한동대학교는 지역에 특화된 인재 양성과 연구를 지원합니다. 울릉도에 캠퍼스와 연구소를 설립하고 학생들이 울릉도에 머물면서 울릉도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참여하도록 할 계획입니다.
한 학기에 이십 명씩 울릉도에 파견할 예정입니다. 어, 이번 이 학기부터 이십 명을 울릉도에 보내서 그 지역을, 어, 살리는.
또 바닷물을 활용해 수소를 생산하는 친환경 기업의 기술을 도입하고 요가와 관광 문화를 접목해 친환경 관광섬을 만들겠다는 목표를 내걸었습니다.
혁신을 통해서 도시 발전을 하게 됩니다. 자연은 자연대로 보호하고 또 국제적인 도시를 거듭나게 만드는 거죠.
경상북도는 울릉도를 세계적인 섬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일정 기간 각종 규제를 완화하는 규제 프리존 시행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
특별법이 만들어졌고 또 울릉도에 공항도 만들어지고 대학도 만들어집니다. 울릉도를 새로운 글로벌 섬으로 만드는.
경상북도는 내년 일월 시행되는 울릉도 지원 특별법 시행에 앞서 울릉군 종합발전 계획을 수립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박성아입니다.